우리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작은 자에게 소금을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성찬식을 했는데 성찬식이 참 너무 좋죠. 저는 성찬식을 굉장히 기다리는데요. 성찬식을 하면은 좀 막 눈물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도 제가 성찬식을 하면서 너무나 감동이 와서 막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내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는다니 그런 생각을 가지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성찬식이 더 깊어지기를 소망하는데 우리가 성찬식의 그 의례, ritual을 좀 잘 익혀서 우리 몸의 일부가 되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뀐 성찬식 환경에 아직도 저희들이 약간 좀 우왕좌왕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몇 번 더 하면은 좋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예식이 좀 몸에 익어야지만 서로 간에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식에 참여하는 그 방식을 여러분 잘 익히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나와서 테이블에 이렇게 서 있다가 에, 되게 어제 보시니까 보니까 그냥 서, 나와갖고 좀 서, 서 있으셔야 되는데, 그래서 초대합니다 이렇게 하면 앉으셔야 되는데 그냥 오자마자 이렇게 앉으시는 거죠. 어, 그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와서 딱 서, 서 계시고 주님의 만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손을 모아가지고 주님의 살을 이렇게 받죠. 어, 지난주에 보니까 이 주님의 살을 이렇게 받을 때의 모습도 이렇게 보면은 다 성격 따라 받으시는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두 손을 모아가지고 그리고 좀 이렇게 올려주셔야 되는데 어떤 분은 예, 그냥 예, 이렇게 손을 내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고개를 더 숙여야 되잖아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서 이렇게 좀 올려서 받으시면은 우리가 서로 훨씬 주님의 살과 피를 잘 수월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살과 피를 받으시고 먹으신 후에 축복의 말씀을 듣고서 자리로 돌아가고, 돌아가면서 저기에다가 잔을 바구니에다가 잘 올려놓으시면 되겠죠. 우리가 플라스틱을 쓰지 않기 위해서 유리 잔을 씁니다. 그래서 준비할 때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그것을 정리할 때도 시간이 걸려요. 어, 지금은 우리 정경아 집사님께서 그거를 맡아서 해주시고 계시는데, 우리 새해에는 어, 여러분들 중에 아, 성찬식 준비할 때 같이 준비하고 또 성찬식을 정리할 때 같이 정리하는 그 사역을 함께 했으면 참 좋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우리 정경아 집사님하고 같이 그 사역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여러분 성찬식이 너무나 좋고요. 어, 벌써 다음 성찬식이 막 기다려집니다.
우리 새로운 <clears throat> 교회력이 시작이 되었죠. 어, 영어로는 Advent라고 그러고 <clears throat> 공식적인 한국말로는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 Advent를 한국말로다가 뭐 대강절이라고 쓰기도 하고 뭐 강림절이라고 쓰기도 했는데 어, 이 세 용어 대림절, 대강절, 강림절 이 세 용어 중에 대강절과 강림절은 탈락을 했고 이제 공식적으로 대림절이라는 말을 쓰기로 했어요. 어, Advent는 이 대림절이죠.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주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절기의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기독교의 절기는 기다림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죠. 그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은 네 개의 촛불을 켭니다. 여기 보면은 네 개의 촛불이 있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것은 성탄절 촛불인데 어, 희망의 촛불을 켜고, 그리고 평화의 촛불을 켜고, 기쁨의 촛불, 그리고 사랑의 촛불을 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킨 촛불은 희망의 촛불을 켰죠. 여러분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곧 오셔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실 걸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누가 크냐라고 하는 논쟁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가버나움의 한 집에서 있었던 일을 전합니다. 누가 크냐라고 하는 논쟁이었어요. 자, 제자들끼리 누가 크냐 논쟁을 벌였습니다. <clears throat> 각자가 다 자기가 크다. 그리고 자기가 다른 제자보다 내가 너보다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더 커. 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거겠죠. 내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예수님하고 더 친해. 뭐 이런 뜻이겠죠. 이렇게 각자의 이유를 늘어놓았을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누구든지 큰 사람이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뭡니까 여러분? 그들의 논쟁을 부끄럽게 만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어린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렇게 어린아이를 영접, 환영하여서 잘 돌보는 자가 가장 큰 자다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어린아이가 누군지 아시죠? 어린아이는 예수님 당시에 사회적 지위가 가장 낮은 계층이었습니다. 요즘 시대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요즘에는 가장 높은 계층인 것 같아요. 어린아이. 뭐 금이야 오기야 키우고 뭐 아이들한, 아이들 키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정성과 뭐 재물을 쏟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 어린아이가 가장 낮은 계층이었습니다. 가장 작고 연약하기 때문에 아주 전적인 돌봄을 필요로 하는 그러한 존재였죠. 그래서 아이들은 빈곤이라든지 질병 또는 어떤 추방, 전쟁, 분열 이런 것을 첫 번째 희생자가 됐어요.
열왕기하 육 장에 보면은 아주 비참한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에 보면은 이제 아람이라고 하는 군대하고 북이스라엘이 싸우게 되는데, 아람 군대하고 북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아람 군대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에 내려와서 그 사마리아 성을 포위합니다. 그때 가장 비참하게 희생당한 존재가 누굽니까? 여러분 잘 알죠? 누구죠? 어린아이, 어린아이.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포위해가지고 몇 달 동안 포위하니까 먹을 게 떨어져서 더 이상 먹을 게 없었어요. 그랬더니 이 부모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자식을 삶아 먹잖아요. 오늘은 너 자식을 삶아 먹고 내일은 내 자식을 삶아 먹자라고 하면서 어린아이를 희생시킵니다. 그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희생을 당하는 존재가 누구냐? 어린아이입니다. 어, 작은, 작은 자에게 함부로 하는 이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나를 어, <clears throat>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는 자가 있다면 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메고 바다에 던져지는 게 낫다라고 하는 어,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십니다. 음, 나보다 힘없는 자, 나보다 작은 자죠. 그 자를 죄짓게 만드는 자는 손과 발과 눈을 절단하는 게 낫다라고 하는 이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읽은 책 중에 그 제럴드 메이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인데요. 그분이 쓴 중독과 은혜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이 정신과 의사인 제럴드 메이라는 이 닥터가 이 중독자를 치료를 많이 했다 그래요. 그런데 보니까 현대인들이 물질적인 것하고 그리고 비물질적인 것에 깊이 중독되어 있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독을 가만히 보다 보니까 어, 중독을 단순한 어떤 물질적인 의존 뭐 이런 것을 넘어선 개념으로다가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중독은 단순히 어떤 거에 이렇게 물질적인 거에 내가 매여 있는 게 중독이 아니고, 중독은 인간의 의지 그리고 인간의 자유를 억압하고 우리의 영적인 것, 우리의 정서적인 것, 우리의 신체적인 것으로 깊이 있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중독인 것을 발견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그럼 치유를 할까 이런 것을 많이 연구하신 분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분이 크리스찬인데 이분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요. 무엇보다도 이 중독은 삶의 우선순위를 왜곡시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중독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독은 하나님의 은혜로 꼭 치료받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는 중독 사회에 살고 있죠. 여러분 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우리의 삶을 한번 잠깐만 돌아보시면 우리가 엄청나게 많이 중독이 되어 있습니다. 기후변화 개념으로는 탄소 중독이라 그러죠. 탄소를 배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삶의 형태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후변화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다 탄소에 중독, 중독되어 있다. 탄소를 배출하지 않으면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탄소에 중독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기후변화 문제 때문에 엄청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지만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초콜릿, 커피 그 가격이 마구마구 오르고 있다 그러죠. 작황이 잘 안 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마 느끼실 거예요. 커피값이 점점 비싸지고 있고 아마 초콜릿도 점점 비싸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자, 의학적 개념으로는 약물 중독이 심합니다. 모든 병을 약물로 고치려고 하죠. 왜 그렇죠? 쉽고 간편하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 알죠. 부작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우리는 약물 중독을 끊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것이 굉장히 간편하고 쉽기 때문에 그렇죠. 또 노동 개념으로 보면 우리는 굉장히 일 중독에 있습니다. 쉬는 것을 잘 못해요. 쉬는 날도 일해야 되는 것을 고민하고 걱정합니다. 테크놀로지 개념으로는 스마트폰 중독이 굉장히 심합니다. 사실 요즘 이게 가장 심각하죠. 우리 모든 사람들이 스마트폰으로다가 막 빨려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밖에도 성중독, 그리고 책임감 중독, 친밀감 중독, 뭐 이런 것들을 아까 얘기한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삶을 들여다보면은 중독 아닌 게 없어요. 우리 사회는 이렇게 중독시켜야지만 이익을 창출하는 그러한 사회이기 때문이고, 또 약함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구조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사회가 주님의 심판의 도끼 아래 놓여 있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 주님의 경고를 우리가 한번 들어보죠. 주님은 이렇게 작은 자를 어딘가에 희생시키는 사람에게 경고를 합니다. 지옥에 던져질 것이다. 그러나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그렇게 작은 자에게 못된 짓 하는 손이든 발이든 눈이든 그것을 잘라내고 천국에 가는 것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과장법을 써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건데, 쉽게 말해서 뭐냐면 작은 자에게 못된 짓 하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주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예수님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 소금은 병을 고치는 데 사용이 됐어요. 지금은 우리가 그냥 맛을 내는 데 소금을 사용하지만 옛날에는 이 소금으로다가 병을 고쳤습니다. 불로써 아픈 부위를 짓거나 아니면 소금으로 아픈 부위를 싸매서 부패를 막는 것처럼 아프고 힘들더라도 작은 자를 희생시키는 나쁜 짓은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 오십 절 말씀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희망의 계절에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우리가 다음 두 가지를 좀 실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중독된 것을 잘라내는 거예요. 여러분, 나 자신을 한번 가만히 한번 들여다보면은 분명히 중독된 것이 있을 거예요. 어떤 물질적인 것이라든지 또는 비물질적인 것에 중독이 되어 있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중, 여러 가지에 중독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중에 여러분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잘라내 보세요. 이번 대림절 기간에 아, 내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중독되어 있어서 내 삶을 왜곡시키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드는 이 중독되어 있는 이것을 내가 좀 잘라내 보자. 여러분, 이것은 중독된 나, 그 작은 자입니다. 나에게 소금을 주는 일이에요. 요즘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 때문에 어, 가정불화가 일어나고 자녀들하고 별로 좋지 않고, 또 스마트폰 때문에 정말 그 안 좋은 게 뭐냐면 스마트폰 때문에 거기에 다 이렇게 다 묻혀 있어가지고 정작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하고 우리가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이든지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어, 여러분들을 중독시켜서 여러분들을 작은 자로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중독이 있다면 그것을 한번 이번 대림절기 하나라도 끊어내보자, 그런 결단이 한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나의 삶의 바운더리 내에서 작은 자가 누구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소금을 주는 겁니다. 즉 그 작은 자를 영접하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줘 보자는 것이죠. 이것은 작은 자에게 소금을 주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어딘가에 중독되어 있는 바로 내가 작은 자인 겁니다. 소금을 주어서 그 중독에서 벗어나서 자유와 평화를 누리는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돌봄이 필요한 존재가 내 주변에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 존재에게, 그 작은 자에게 여러분 소금을 주십시오. 그래서 그 소금이 그의 삶을 조금이나마 평안하게 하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이 기다림의 절기에 여러분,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소금을 쳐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평화가 있고, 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희망이 있고, 여러분들의 가운데 평안이 넘치는 그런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두 첫째가 되려고 작은 자를 희생시키고 밟고 올라서기 바쁜 세상에서 이렇게 따뜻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큰 자인 것 같지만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우리는 작은 자입니다. 큰 자가 되려는 중독에 빠져 우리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모르고 합니다. 정말로 큰 자가 되려거든 작은 자에게 소금을 주라고, 작은 자를 영접하고 잘 섬기라는 이 전복적인 말씀에 고개를 숙입니다. 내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철부지 작은 자라는 깨달음을 얻게 하셨사오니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중독된 것을 끊어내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작은 자에게 따뜻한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주님, 우리의 보살핌을 약간만 받아도 삶이 회복되고 평안을 되찾을 작은 자를 영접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우리 가운데 소금을 두게 하시고 그 소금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의 삶이 평화롭게 하옵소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소금을 주어서 부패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